아, 좋은 아침, 아가씨.
예, 예, 좋은 아침이요. <laughs>
피데, 피데 씨나?
피데 신하라고 불러주세요.
아, 욕하지 마. 무슨 이렇게 말을 무섭게 하고 그래. 근데 또 하나 어디 갔지?
나도, 나도.
그 문신 많이 새긴 애?
어?
로아 씨는 잠깐 어디 좀 가겠다고 하고 어디 갔어요.
어라? 그랬어?
예.
아, 그 오크놈의 자식. 아유, 아직 한밤중이다, 야.
아이고. <laughs> 상쾌하게 아침이라고 일어났는데 이런. 반지도 다 찾아줬고. 네시켈로 가야 되는 거야, 우리?
야, 근데 우리 멋대로 가기가 좀 그렇지 않냐?
멋대로 안 가면 뭐 누구한테 허락받고 가?
아니, 우리 메인 전사씨가 지금 자취를 감춘 상황에서 좀 허전하단 말이지.
아, 진짜 어디.
그러게요.
그럼,
우리 힘만으로는 어떻게 할 수 있는 일이 제한되어 있을 것 같아요. 뭔가 좋은 제안 있어요?
어이구, <laughs> 깜짝이야. 오, 아이고, 너무 무서워. 아이고, 왜 이렇게 갑자기 밝아져?
아,
아,
라센더님은 언제나 그러시죠.
햇님이 불이 났겠다네, 갑자기.
일단은 좀 돌아다녀 볼까요?
길을 가다가 용병처럼 생긴 애가 있으면 그런 애들을 잠깐이라도 고용을 해보면 어떨까?
어허.
그런 사람들이 지금
그러다가 뭐 로아노크보다 나으면 그냥 걔랑 다니면 되는 거고.
요 길은 어디로 가는 거냐? 지도나 보자. 없네. 저 북쪽으로 가는 길도 있지 않아?
아, 날씨가 좋네. 원래 새벽에 일어나는 건 내 취향이 아닌데.
일찍 일어나시면 라센더님한테 은총을 받습니다.
새벽이라게. 와, 가만 있자. 이쪽으로 쭉 가면 뭐가 나오는 거야?
짠. 이 위에는 무슨 길일까?
지도나 한번 보자. 저기 가면은 농가가 하나 있는 것 같은데.
그러게요.
아주 작은 마을이 하나, 마을까지도 아닌 것 같네? 한 가구인가?
그냥 집이 한 채 있고 그냥 주변에 밭이 약간 있는 것 같아. 뭐 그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진 않은데 한번 가볼까?
가보죠.
정말?
공기가 좋네요.
아, 이렇게 난 으스스하지?
주변은 좋은 거야.
어?
어, 웬 전사가 있다.
어?
멈추시오. 저기요, 친구요. 이 사람 굉장히 성지처럼 생겼네.
일단 당신이 누군지 말하지 않으면 우리가 어떻게 친구인지 적인지 알겠어요?
그럼 그럼.
예, 알았어요. 그냥 당신이 가는 길에 행운이 함께하기를.
하기를 거봐, 안 가잖아. 그러니까 얘도 오 깜짝이야. <laughs> 오씨, 칼이 들고 지랄이야. 씨. 오씨.
뒤통수 맞을 뻔했어.
어.
아니, 남자가 둘이나 있는데, 아, 죄송합니다.
아, 실례야.
여자가 둘이구나.
그저께는 아버지를 잃고 <laughs> 어제는
아, 아버지를 잃은 슬픔을 잠시 동안 희석을 할 수 있겠군.
그건 그렇다야.
참 굉장한 인생이야.
그냥 제 운명이 이렇게 기구하게 만든 게 어느 신의 장난인지 모르겠다고 생각할 뿐이죠.
아, 저기 닭도 보이네.
농장이네요.
여기가 그 집인 것 같다. 우리가 아까 멀리서 봤던.
아, 예, 이 젖소 좀 봐.
야, 소도 있어, 소도.
내가 마법을 걸 때 가끔씩 나타나더라고.
뭐. 응?
이런 젖소가.
그건 또 미친 마법이야, 무슨.
뭐라고?
안녕하세요, 아저씨.
여기 주인 아저씨도 있네.
응?
뭐?
무슨 일이 일어났다는 거지?
예, 그럼 알았어요, 아저씨. 그럼 뭘 도와드려야 될까요?
아들.
나단 아들, 잃어버린 아들을. 가봐도 될까?
다시 한번 가보죠.
어?
폐충 있죠? 어?
어? 불길한 더듬이 같은 게 보이는데?
어? 어? 잠깐, 클로즈업을 해야 돼, 이런 때.
바로 여기 핑을 찍고 싶은데.
여기 밑에 말이죠?
Close를 좀 적극 활용을 하고.
네, 지금 클로즈업해서 이거 맞는 것 같아. <laughs> 이런 책이라.
아야.
뭐야 저거.
이씨.
벌레, 벌레, 벌레.
아!
괴물벌레야 저거.
어? 왜 안 가지?
뭘 해보라고. 실명 성공!
실명됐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숨었어, 숨었어, 숨었어.
아, 이런 얍삭한 거.
실명당하면 숨는구나.
나와, 어디?
야, 인공지능 쩐다.
얼른 나와. 내 성골림을 못하는 애들이?
방금 그거 뭐였어?
방금 그게 뭐였어요?
안 보이니까 들어가 버렸네?
뭔가 거대한, 야, 우리 이거 오면 안 될 때 온 것 같은데? 뭐 풍뎅이 같은 겁나 큰 놈이 나왔다가.
야, 얘들아, 우리 한번 자야 될 것 같아. 나의 memorize를.
야야, 자는 게 문제가 아니고 우리 튀자, 튀자. 이거 답이 없어. 이거
일단은 이리 와요.
저 집에 가도 안 될까? 그래, 그래, 가보자.
그냥 friendly함으로 돌아가는 게 나을 것 같아. 저 아저씨 아직도 있네? 이 아저씨의 도움을 받아서. 오! 잠깐! 봤어 방금?
왜, 나 못 봐. 어디, 어디?
방금 뭐가 밑에, 아, 아닌가?
아,
아니, 맞아요, 맞아요.
맞지?
히스테리구나. 아니야, 나 못 봤어.
뭐가 따라오고 있어.
아니, 뭔가 쫓아오는 소리가 들리잖아요.
어?
따라오고 있다고. <laughs>
아, 왜 그런 이상한 말, 무서운 말하고 그래.
빨리 도망가, 빨리 도망가.
아,
프렌들리함으로.
진짜 무서웠다.
내가 앞장을 서면 안 되겠어.
응, 응.
저 아저씨 아들한테는 미안하지만 우리 또 살아야죠.
저 아들도 뭐 빤하네 보니까. 저런 괴물이 저렇게 집
그치?
그랬지 않았었으면 좋겠는데 말이죠.
가까이에 나올 정도라면, 응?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말이죠.
야, 좋은 거랑 현실은 다른 거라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하죠?
아까 우리 여기 프렌들리 암 처음에 왔을 때 광산 길이 끊겼다든가 그런 얘기를 하지 않았나, 누가?
응. 뭐 철광석이 어쩌고저쩌고 하는 얘기는 많이 들었지.
예. 아까 그 농장 주인 아저씨도 철이 없어서 쟁기를 수리하는데 돈을 다 썼다고 하시더라고요.
응, 응, 응. 그게 뭐 철이 공급이 끊겼다든가 뭐 철의 질이 안 좋아졌다든가 뭐 그런 얘기를 많이 들었던 것 같아.
그 광산으로 한번 가볼까요?
광산이 네시켈에 있는 광산 얘기일 텐데 거기 여기서 되게 멀어.
그러면 네시켈에 가서 먼저 이야기를 좀 수집을 해봐야 될 것 같아.
네시켈은 여기서 쭉 남쪽이고 그 사이에 베레고스트가 있지.
그렇죠?
베레고스트까지라면 하루 안에 갈 수 있을 거야.
그럼 일단 베레고스트로 가죠. 큰 마을에서 있는 편이 암살자들의 눈을 피하는 게 더 낫지 않겠어요?
아, 그건 또 간만에 현명한 말이구만. 아차, 그 베레고스트에 일도 하나 있잖아.
아, 거미 말이었지?
거미랑 장화. 응.
아,
그 두어프 아줌마가 시킨 거.
아, 거미 너무 징그러운데. 니들이 알아서 잘 처리해줘.
거미 눈만 멀게 해주시면요.
거미가 왜, 거미 그냥 그와 숯바닥으로 내려치면 안 돼?
거미가 눈이 있냐? 아, 아마 그런 거미 얘기가 아닐 것 같다.
안녕하세요.
음,
일단 주점으로 가죠.
그래. 정보를 모으는 데는 주점이 최고지. 야, 집도 엄청 많다.
여기는 좀 꽤 사는 데인가 보네.
그러게요. 눈이 다 돌아갈 것 같아요.
야, 공원도 있어.
맨날 캔들키로만 있다가 이런 데로 오니까.
아,
내가 밤에 좀 산책을 나가야 될 것 같다, 야.
아, 맛있는 냄새들.
밤 산책이요?
그렇지?
난 이런 도시에 오면은 밤중에 산책하는 게 좋더라고.
아, 밤도시에는 야경이라는 게 있다고 들었어요. 그럼 멋진가요?
그치, 그치. 밤에 막 어두운데 거기에 막 건물마다 불이 들어오면은 그걸 밖에서 일일이 돌아다니면서 하나하나 지켜보면 얼마나 예쁜지 몰라. 그 하나하나마다 담긴 이야기가 있고 상자마다 담긴 보물이 있고 그런 거지.
생긴다는 거죠? 뭔가 뒷얘기가 좀 이상하게 끝난 것 같은데. 예. 아, 여기가 거긴가 보네요.
너는 이런 데는 처음이겠구나.
펠데포스트 여관.
어, 맞네. 펠데포스트 여관. 같이 가, 같이 가. 어어어!
어?
저 아저씨가 좀 화가 난 모양이구만.
꺼지라고. 뭔가 무슨 문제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이 사람?
응,
그러면 한 잔 사죠.
그래.
예. 한 잔 사면서 뭔가 얘기 들어보죠.
아, 한 잔이 얼마지?
이거 맞나? 아이씨, 이거 아니잖아. 얘들아, 죽을 준비 됐어?
지금 붙자는 거야? 미친 아저씨구만.
너희가 속한 땅속으로 되돌려주겠다. 헐?
어쨌든 덤빈다면 이건 정당방위라고, 이 미친 노인네야. 뭐 그냥 평민이구만 이 아저씨.
옷에 조심해요.
걱정하지 마. 이런 녀석 정도 나 혼자서도 문제없어. 아, 또 실명이냐? 아, 그러면 가까이 붙을 것도 없지. 거리를 벌리고 활로 끝장내주겠어. 이 미친 영감 술주정뱅이.
아, 치명타. 으쌰!
여러분, 술이 이렇게 해롭습니다. 오늘은 교육방송이로구만. 오우, 해치웠다.
짠.
기분 잡쳤다. 아무튼 뭔가 좀 대화로 더 풀 수도 있었을 것 같은데.
저 엘프 여자가 이야기할 때부터 글러먹은 거지 뭐.
나는 니들이 시킨 대로 말했어.
아니, 저도 사실 저런 반응 보일 거라고 생각을 못했어요. 저 사람이.
그래, 저 아저씨가 이상한 거라고. 왜 생판 모르는 사람한테 시비야.
씁쓸하구만. 저기 혹시 내가 주문서 하나만 사도 될까?
주문서?
반짝이 가루가 있네?
반짝이 가루가 뭐한 주문이야?
좋은 거야.
2레벨 주문이라 외우지도 못하는구만.
보석처럼 반짝반짝하게 만들어주는 거야.
아,
근데 조금 비싸네.
예쁘겠네요.
아.
450골드네.
네.
야, 그게 뭐라고 그렇게 사냐? 샀어?
아, 만지지 마. 이건, 그럼.
샀어? 아, 미치겠다. 씨. 야, 피데사 너도 뭔 생각이야? 저딴 걸 사게 놔두고.
우리가 딱히 지금 살 수 있는 게 없잖아요.
아니, 종이 한 장에 400골드가 말이 돼. 야, 그거면 너 다시 남자로 <laughs> 만들어줄 수 있는데. 씨.
아, 전에 얘기하지 않았던가요?
아니야.
그렇게 좋아, 여자가? 야,
오스테 지금까지 몰랐어?
응?
나는 알고 있었는데, 피디사라는 사람 있잖아.
뭐? 어.
자기 모습에 좀 만족하는 것 같아.
아, 그럴 수 있어.
좀 조용히 좀 하지.
우린 존중해줘야 돼, 우린. 미안하다.
저기 무슨 귓속말을 그렇게 하세요?
피데스이나.
내가 일부러 이거 산 거야. 돈을 없앨라고. 알았어?
그렇다고 치자.
아, 여기 책상에서 이렇게 공부하는 거야. 니들 공부라는 거 해봤니?
처음 본다.
응.
아버지가 가끔 시키셨죠. 전 공부 시간은 별로 좋아하진 않았지만.
공부하는 거 처음 본다, 너. 뭐야, 이거 왜
너 어디 가서, 거긴 다른 방 아니야?
암살자가 혹시 있나 보는 거야.
하나, 둘, 으쌰.
어.
이렇게 공부하는 거야. <laughs> 나 얘들아 다 끝났어.
됐어? 뭔데 그래, 그럼.
한번 보여줄까?
보여줘봐. 보여줘. 보여줘.
자, 내가 한 며칠 후에 보여줄게. 이거 열어볼까?
어?
짠.
장난하냐? 뭐야, 야, 그 돈 들여놓고, 그 돈 들어갖고 사놓고서 안 보여준다고?
이거는 나쁜 놈들한테 쓸 수 있는 거라서.
아, 그런 거였어?
네가 나쁜 놈이긴 하지만 우리한테 덤벼들고 그럴 건 아니잖아.
나한테 쓸 필요는 없겠지만. 그래, 아무튼 나 기억해둔다. 너 중요한 때 그거 못 쓰기만 해봐, 나.
우리 그러면 거미가 어디 있는지 한번 찾아볼까?
글쎄, 어디라고는 말을 안 들어가지고. 일단 여기나 가보자, 야. 어? 어? 이 아저씨 나 아는데? 어, 피데사, 여기 너 아는, 잠깐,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분이 널 알아볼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laughs> 확실히
무슨 일 있어요? 응? 누가 있으시다는 거예요? 혹시
이 집 들어가봐. 굉장히 반가운 얼굴이 있어. 짜잔, 누구게?
파이어비드 아저씨?
음. 와, 알아본다. 과연 마법사야.
운명을 정하는 동전의 역사.
어? 그거 아까 본 거 같아.
운명을 정하는 동전의 역사요?
펠데포스트 여관에서 팔던 거 본 거 같아.
운명을 정하는 동전의 역사.
샀어요, 할아버지.
어이. 책을 주고 책을 받는다.
사막신의 역사라는 책하고요. 두루마리 케이스가 있어요.
이거 내 거네.
야, 그거, 야, 대박이다. 뭘 좀 아시네, 이 할아버지.
열어보기도 전에 뺏어가요.
야, 이해해라. 그래서 원래 저 여자가 좀 지독하잖아, 그런 걸로.
아, 이 안에 아무것도 없잖아.
아이고, 이친.
빈통이잖아. 아이, 짜증나.
아이씨, 보관함이라고.
옛날 옛날에 저굴이라는 악신이 있었는데 저굴이 휘두르던 힘을 갈망하는 세 명의 강력한 필멸자들이 베인, 바알, 메르쿨이 나타나서 새로운 악한 신이 됐다라고 그런 내용인가 봐요. 그래서 거미가 있는 그 집이 어디예요?
모르지? 그때 뭐라고 잠깐 일제다 적어놓은 거 있으니까 좀 보자.
잠깐만요. 그때 메모해놓은 게 있는데.
아, 그냥 조비얼 저글러 여관 바로 서쪽에 있다. 여기가 조비얼 저글러 여관이야.
여기 아니야, 여기?
그렇다면 그 서쪽이면 거기겠네.
예. 들어가죠. 예!
으아! 으!
어이야.
여러분, 이거 우리 도망치는 게 좋을 것 같은데.
큰일 났네. 이거 힘든,
예.
도시 밖으로
일단은 나가죠.
누가,
나가서 죽어라 튀어다니면서 경비병들한테라도 도움을 구해야 될 것 같아. 이거 절대 무리다 우리. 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하면 뒤로 나간다.
으쌰. 아, 왜 안 나가죠?
으아! 길 막았어! <laughs> 길 막았어!
<laughs> 죽겠네.
이 자식아! 다시 들어가! 다시 들어가! 다시 나가! 다시 나가! <laughs> 싫어. 아! 다 죽는다 우리.
<laughs> 어떡해.
나에겐 아!
사망.
또 걸렸어.
아, 사망.
자, 그럼 지금부터 다시 시작.
예.
아, 거미가 여기 맞는 거지? 아! 씨발! 씨발! 아이씨!
누가 이렇게 욕을 하고 있어?
숨었다! 숨었다.
도망쳐요, 도망쳐.
아, 안 돼, 안 돼.
도망쳐, 이 멍청이들아! 나 이씨.
어디까지 도망쳐야 돼?
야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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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일단 열심히 도망쳐요.
알게 뭐야. 됐어. 저 거미놈들이 우리 걷는 거보단 느려.
쟤네 너무 빨라.
그렇다면 hit and run이다.
아, 그렇구나.
야, 이 미친 마을놈들아!
근데
싸우자! 싸우라고! 뭐 하는 거야, 얘네들은.
경비 아저씨 아무 데도 없나?
경비가 그러고 보니까 하나도 없었던 것 같아.
아니.
애들이 나만 따라오네?
야, 이씨! 너무 계속 움직여서 활을 못 쏘겠다고.
아싸!
아무튼
크리티컬 히트.
잡히지 않고 잠깐 지금 피해 좀 막고 있는 놈이 누구야?
응, 지금 내가 다
조금 다친 놈이 둘 있다. 제일 위에 있는 놈.
피를 보는 아가씨야, 내가.
그래, 아무튼 너는 포위당하지 않고 계속 움직여.
으쌰!
야, 이 베레고스트 시민들은 <laughs> 이게 일상인가 봐.
거미 라이딩이다. 거미.
너네 오고 있는 거지?
뒤에, 한 마리 잡았어, 한 마리.
한 놈!
좀만 힘내.
잡았어?
야, 근데 너 <laughs> 도망치는 게 너무 빨라.
아, 아니, 애들이 너무 빨리 와서.
우리 반대쪽으로 가는 게 낫지 않을까?
반대쪽으로 가는 게 왠지 더 나을 것 같아. 야, 좀 어떻게 잠시만 멈출 수 없어? 지금 너 <laughs> 너무 빨리 도망가가지고 사거리가 안 나온다고.
야, 추울.
잠깐만, 활 쏠 자세를 잡지 말고.
너희 어디 있어?
<laughs> 야, 우리 배경음악이 <laughs> 전투음악 끝났어. 미친. 아이, 활 사거리가 안 나온다고 벌써 한 바퀴 돌았잖아.
너 어디로 갈까?
됐다.
아, 그래.
뒤에 한 놈!
한 방! 아자! 한 대 먹였어.
나 맞기만 해봐.
멈추지.
내가 맞기만 해봐.
야야야. 야, 너 지금 되게 위험해. 오케이, 한 마리 더 잡았다.
어디가, 어디가? 야, 나 다시 내려왔거든?
다음, 다음, 다음. 좋아, 좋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좀만 힘내. 얍, 얍.
땅딸보 안 보이는데?
가고 있어요.
우리가 안 보인다고?
땅딸보가 안 보여. 아, 보인다.
지금 뒤에 있다니까.
오고 있었구나. 너무 조금해서 못 봤어. 미안해.
야, 이씨.
그렇지.
야, 또 <laughs> 너무 멀어졌어.
아까는 저희가 빠르던 애들.
피해, 저기 뒤에 있는 놈이 더 피해가 있다. 저놈을 노려야겠어.
아씨.
아씨, 또 빗나갔네.
저 대장간 들어갈까? 저기 무기도 많은데.
아니야, 그게 더 위험해. 그냥 <laughs> 빙빙 도는 게 제일 안전할 거야.
그래? 아, 그래, 알았어.
아이씨. 일단 충분히 다가가서, 좋아, 좋아, 좋아. 야, 근데 너 거미한테 한 번이라도 피해 입으면 되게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물리질 말어, 아예. 거미한텐 독이 있다고.
그래? 응. 아, 우리 성직자가 해결을 못 해주나, 독을?
야, 이 피라사는 뭐하고 있는 거야, 아까부터.
아직 그럴 수가 없어요.
보이지도 않아. 아예 방금도 활 하나 쐈는데 데미지가 안 들어가.
도대체 누가.
야, 너 지치진 않았지, 아직?
아, 다리 아파. 아, 다리 아파.
멈추지 마, 멈추면 죽어. 야, 베레고스트 인심 보소.
씨. 어떻게 아무도 안 도와줄 수가
우리
그니까 진짜.
없어?
반대편으로 가야 되는 게 낫지 않을까요?
어? 좀만 더.
아야, 아야. 어.
아자! 아이씨, 왜 이렇게 안, 아, 됐다.
그래, 내가 좋아. 이 분수대를 돌겠어.
한 대. 자, 뒤에 있는 놈 하나. 뭐 한다고? 아, 분수를 누른다고? 그래, 그게 좋다. 왜 그 생각을 지금 했지?
내가 똑똑하잖아.
됐어, 이제 사거리가 나온다.
받아라!
아, 이게 지금 약간,
오케이, 한 마리 잡았고. 다음!
한 마리, 한 마리 남았어요.
어? 한 마리가 시체를 떨궜네?
하나 더. 야야야야! 나한테 온다, 나한테.
누가 지금 하품하고 있어. 아우, 세상에. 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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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람 살려.
기다려봐. 내가 거미 슬레이어 좀 하자. 씨.
아, 안 돼, 안 돼! 스컬리는 킬하면 안 돼!
와우!
내가
스컬리는 영원히, <laughs> 영원히 바보여야 돼.
해야 돼. 거미 슬레이어.
아이씨, 나한테 오니까 이거 활을 쏠 수가 없잖아. 됐다.
씨.
피레스한테 붙었다.
와우!
내가 죽었다!
누구야, 누구야. 아,
<laughs> 스컬리는 아직도 노킬일걸?
어.
아니야.
스컬리.
아, 팔이야.
아, 근데 진짜 이 마을 경비들은 뭐 하는 걸까요?
다트를 얼마나 던졌는지. 그렇지 않아.
야야, 여기 거미 시체 하나 챙겨, 이거. 상자 안에 있어.
신발이랑 포도주.
신발은 뭐죠?
신발도 그 목록에 있었어. 구해달라고 한 거 중에.
음,
아유, 운동 제대로 했다, 야. 지금 몇 시야? 벌써 밤인데?
찐슬방어 여기 없나? 다리 아파 죽겠어.
야, 여기 굉장히 잘 차려입은 전사가 있는데?
응?
하프 오거?
하프 오거? 하프 오크가 아니고 오거 말이야?
여기 베레고스트 남쪽. 어? 남쪽?
남쪽으로 가서 남서쪽.
남서쪽. 굉장히 조금 먼데?
아, 잘 알긴 하겠지만, 야, 하프 오거면은, 오거보다 센 거야?
같이 갈 수는 없는 건가요?
약한 거야? 별로 그런 거 싶은 거 같진 않네.
하프 오거면은 좀,
야, 오거보다 큰 거야? 작은 거야?
오거보단 작겠죠.
오거들?
그런데 어떻게,
그래. 우린 오거를 잡은 사람들이라고?
그렇겠죠. 근데 그 오거 들이래잖아요.
하나?
아, 그렇다. 그럼 그냥 알아만 두자.
어, 어, 어,
어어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어이, 깜짝이야.
아, 나 놀라라.
드워프가 달려들어. 별로 덤비려는 건 아니네.
어, 어, 어,
어? 이 사람도 뭔가 부탁을 한 것 같은데?
뭐라고 했어?
좀 읽어줘.
어, 타슬로이 놈들한테 자기 망토를 도둑맞았대요.
으흠,
그래서 클로구드에서 잊어버렸다는데요?
으흠,
아, 거미 떼가 사는 숲이야, 그러면?
음.
끔찍하구만.
근데 거미 시체는 왜 챙겨오신 거예요?
야, 그것도 증거 알려달라 그랬어.
아, 어우, 징그럽다.
음,
냄새나고 무겁고.
그러게. 아가씨가 들고 다니기에는 좀 바람직하지 않은 전리품이로구만.
응? 아,
야,
난 또 내가 들었다고.
그 아가씨 말고.
아, 그래도 제가 제일 덩치가 크잖아요. 어쩔 수 있어요?
더 아가씨. 야, 잠깐만. 나는 여기도 올라가 볼게. 아, 여기가 더
좋겠다. 너는 도둑질을 잘해서.
도대체 뭔 소리 하는 거야? 아이고, 여기는 이미 손님들이 계시는구만.
우기와이, 우기와이, 잠깐만,
응? 아, 이름이 있는 사람이네?
어? 누구 말이에요?
이름이 다 보이나 보네. 어?
부존인이, 부존인이요?
부지온인. 아까 그 하프오거에 대해 알려준 사람 얘기하는 것 같은데?
그렇지. 하프 오거들이 있다 그랬지? 남남서에?
응, 응.
예. 그 부존인이라는 사람이, 이 사람이 부존인이라는 사람을 되게 무서워하고 있는데요?
아, 그래서 위에 쫓겨와 있는 거야?
예.
왜? 그 사람 팔라딘인데 팔라딘이
뭐가 무섭다는 거지?
뭐지? 그가 어떤 방법으로는 당신을 위협했나요?
나쁜 이유가 없잖아.
하지만 감시하고 있다고요?
감시를 하고 있어.
어, 인간이 나쁜 인간이 아니면 뭐 무서울 거 있나?
어, 그러게.
피해망상 아니야, 이거?
그렇게, 그러니까요. 혹시 피해망상인 거 아니에요?
이 사람이 이상해 보이네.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도저히 뭐라고 말을 맞출 수가 없었어요.
이 사람이 이상한 사람이지?
이상한 사람인가 봐요.
이상한 사람은 뭘 갖고 다니시나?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근데 이거 가져가면 안 될 것 같다, 왠지.
<laughs> 네, 깜짝 놀랐네. 우리 돈이 문제가 아니지?
상자를 살짝 열어보는 것 정도는 괜찮아.
아, 그래.
그런 건 전혀 나쁜 일이 아니라고.
그 나쁜 일이 아니야? 내 상자를 열어보면 나는
아니, 본다는데.
작살을 내줄 텐데.
어? 보는 게 잘못입니까?
남의 건데 보면 안 되지?
왜?
그게
그래서 네가 도둑이구나. 천직이구나, 네가 그게.
야, 도둑은 알잖아. 그런 나쁜 짓을, 그러니까 남의 걸 훔치는 게 도둑이 아니야.
그럼?
모험을 할 때, 좀 날렵함을 살려서 남들이 할 수 없는 일을 하는 게 도둑이야.
한잠 자고 갈까요?
아니?
나는 상관없는데, 근데 벌써 한밤중이 돼가지고, 그럼 너희들은 자고 있어.
전 잠깐만 갈게요.
나는 얘 밤 산책을 좀 하고 올게.
같이 좀 가보자. 궁금하네.
응? 아, 왜, 아, 왜 따라오고 그래?
나도 밤 산책을 좋아해. 우리 거미가 아직 여기 있네.
그렇지.
물거미.
<clears throat>
야, 여기가 원래 대장간인 것 같은데,
그러게, 여기가 조금 괜찮은 데 같아.
밤중에 오길 잘했어. 이거 봐, 이거 봐. 이게 뭐야?
그런 거야?
씨, 그냥 창이잖아. 이런 건드릴 가치도 없다.
여기 아궁이는 쉬지 않고 떼고 있나 봐. 장인 정신인데?
그러게. 여기는, 아, 야, 이 칼이 뭐야, 이거.
쇳가루도 이렇게 많고.
칼만 가득 들었어.
뭔데, 뭔데?
이걸 근데 다시 팔 수도 없고 어떡하냐? 오! 오! 깨달았어! 이거 뭐야, 그리고! 대박이다!
보자. 어디 보자.
이거 봐봐, 이거 봐봐.
저리 가봐.
야, 이거 뭔지 모르는데 아무튼 보통 칼이 아니야.
이씨. 어?
대박, 대박, 대박.
짠!
뭐야, 뭐야?
이건 내가 할 수가 없어. 어떡하면 좋아.
넌 대체 아는 게 뭐냐?
이쁘게 생겼는데 어떡하지? 할 수 없다.
너 그 식별 주문 있어?
아, 식별줌은 <clears throat> 없네?
<laughs>
왜 없지? <clears throat>